안녕하세요. 플랫포머 스터디 코딩도니입니다. 오늘은 그 CodeDeploy의 이 Agent에서 이제 로그를 보는 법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관련된 자료는요, 여기 노션으로 정리된 게 있거든요. 특히 일단은 그 요 내용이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이제 실전적으로 뭔가 에러가 나왔을 때 대응을 이제 하기 위해서 로그를 확인하는 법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예를 들면 배포가 잘 안 된다. 안 될 때, 자, 여기서 뭐 나오나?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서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음, 배포 상태가 뭔가 오류가 생긴 거예요. 오류가. 그러면은 어디 보자. 뭐가 하나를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꿔, 이렇게, 어, 바꿔볼게요. 아니다. 요 디비 연동되는 이제 매핑 정보가 틀렸다라는 거를 하나 넣어볼게요. 테스트, 에러 테스트. 그래서 <clears throat> commit하고 푸시까지 해서 배포 되게 해볼게요. 어디 보자. 아, 이거네요. 네. 여기서 docker compose 에러 테스트 하고 있죠? 디테일 가보시고, 자, 진행합니다. 배포가 됐죠? 자, 그러면 제대로 동작이 됐을까요? 네, 뭔가 원래 이제 앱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앱이 안 나왔죠? 자, 이때 뭔가 동작이 잘못됐다라는 거를 이제 확인해 보는 거예요. docker 피에스, 어, 잠깐만, 뭐 나오긴 나오네. 근데 로그를 한번 볼게요. 네, 뭔가 오류 났죠? 음, 이렇게 떴다. 지금 이런 상태에서 이런 데서 이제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요 내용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뭔가 오류가 난 게 보이죠? 지금 요거에 대한 이제 로그는 이제 요쪽에서 이제 CodeDeploy가 훅으로 던지는 요쪽, 요쪽에 쉘 스크립트 이 서버예요. 여기서 로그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서도 뭔가 문제가 터지면은 이게 어, 여기서 로그에서 뭔가 문제가 일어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뭐 이런 것들 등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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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등. 그래서 여기 문제가 생겼다. 그럼 요 로그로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Docker 쪽에서 에러 나오는 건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겠지만은 Agent 내부에서 서버가 에러 나온 것까지 이렇게 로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거, 요거를 저는 자주 사용하는데 이걸로 확인하면 되고, 요거는 이제 이게 뭐냐면은 CodeDeploy 쪽에서 요 배포했을 때 여기에 대한 에러가 나오거든요. Production 쪽에서 이 성공 배포 아이디 이쪽에서 지금 여기서는 이제 저희 이제 그 GitHub 쪽에서 이제 성공이 됐잖아요. 이거 돼도 이거 별개로 이 CodeDeploy도 제대로 동작되는지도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서도 만약 오류가 생겼다. 그럼 여기서 에러 로그가 나올 수도 있고, 그거를 또 확인해주는 이제 명령어가 이겁니다. 여기서도 클릭을 하면은 여기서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로그 확인한 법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